등질이 안 좋아서 왔어요. 얘가 안 하려 그래요, 그냥 계속.
성적인 부, 어, 성적인 부분에서
예.
혹시 억압적인 부분이 뭐 들어가는 게 있었어요?
술 먹.
겁틀에서 혹시 임신하고 그런 거 없었어? 어, 막 억압성 있지, 목 조르지.
근데
그냥 나 같아도 야 못하겠다 야 너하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얼굴에 왜 이렇게 근심 수심이 있어?
저희 부부 좀 관계 그거 좀 보려고.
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요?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에서
궁합은 아니고
에,
이제 성식,
그가 어떻게 돼? 음, 운기적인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네. 이별수나 이런 건 들어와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게 동떨어지게 물과 기름처럼 우리 대주가 어, 겉도는 게 보인다.
그 말씀하신 대로 제가 뭐 헤어지고 뭐 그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어, 음,
그 뭐 등질이 안 좋아서 왔어요.
음, 음.
얘가 안 하려 그래요, 그냥 계속.
성적인 부, 어, 성적인 부분에서, 어, 음,
예. 제가 결혼한 지 십오 년 됐다 말씀드렸는데 애도 둘이 있거든요. 근데 한 열 번 한 것 같아요.
<laughs> 십오 년 동안 열 번을 했다.
예, 예.
그 문제가 심각하네.
근데 이별수는 없다고 하셨는데 그럼 어떻게 살아요, 남자가 여자랑 결혼하고 그렇게 안 해주는데.
어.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와이프가 일방적으로 어, 부부관계를 어, 멀리하고 안 할락하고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얘기지. 사주상으로 막 문제가 있고 이렇게 보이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내가 봐도 가정을 깨고 싶은 마음은 없어.
예.
어? 그리고 애기들도 뭐 굉장히 뭐 케어를 잘하는 거로 보이고, 단지 부부 관계가 하기 싫은 거잖아.
예.
어, 내가 이건 하나 좀 내가 물어봐야 되겠다. 아, 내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그래. 혹시 억압적인 부분이 뭐 들어가는 게 있었어요? 분명히 상대방이 의사를 밝혔는데도 뭐 강제성이 좀 뭐 있었다든가 있었다고 나는 보는데.
따고 나는, 응, 응.
아니 뭐 억압? 억압은 아니고 그냥 임신해서 결혼했어요.
임신해서
예. 아, 처음에 여자들 다시 그 싫다 싫다 하잖아요. 싫다 싫다. 뭐 그런 거 있었지.
뭐 뭐가 다 싫다 스타일.
제가 이렇게 막 남자가 하려고 뭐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여자가.
음.
분명히 남자들이 오해를 하는 경우들이 좀 왕왕 있더라고. 근데 강경하게 거부 의사를 밝혔을 때는 어, 어거지 강제성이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 내가 왜 자꾸 이런 얘기를 대주님한테 물어보냐면 사태가 진짜 본인 입장에서도 그렇고 심각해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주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억압적인 부분이 있고 뭔가가 트라우마가 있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좀 그 할 때 목 조르는 걸 좋아했는데 제가 나, 나중에 물어봤어요.
음. 뭐?
끝나고. 좋다고 했어요. 분명히 제가 와이프가 그 당시에는.
야, 거기서 그러면
얼마나 공포감이 있었겠어. 아니 무슨 성관계를 그런 식으로 해. 목을 졸라가면서 해.
아니 분명히 좋다고 했는데.
아니요, 어떤 여,
아니 어떤 여자가 부부관계 하면서 목 졸르는 걸 좋아해. 그러니까 자꾸 어, 남편을 밀어내고 남편이 옆에 오면 무서워하고 막 이러는 거잖아.
어?
뭐 그건 뭐 그렇다고 말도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럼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십오 년 결혼 생활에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이 횟수가 이게 말이 돼요?
응.
근데 저는 남자가 여자 한번 품었으면 저는 이혼을 절대 안 된다고 봐요. 이혼수도 없다고 말씀하셨고 계속 거부하고 저는 어떻게 뭐 이거를 그 너무 답답함이 많이 왔어요.
아니, 남자 입장에서 답답할 만도 해. 어, 나는 욕구 불만이야. 막 본인은. 그지?
네.
욕구 불만. 못해가 막 눈이 뒤집어질 지경이야. 짜증스럽고 매사가 막 신경질 나고.
네. 네.
어, 막 이상하게 다른 사회생활이나 이런 거에서는 안 그러는데, 어, 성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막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는 막 이렇게 좀 강한 그런 게 있나 봐.
아니 뭐 남자 다 그렇지 않나요? 뭐 근데 와이프가 또 대화도 잘 안 하려고 한 거죠.
아이, 다 그렇다고 치부를 하지 말라니까.
그럼 분명히 심리적인 뭔가가 있을 거라는 얘기야. 사귀는 과정에 있어서 혹시 뭐 이렇게 억압적인, 그러니까 일단 나오는 대로 표현 쓸게. 그냥 겁탈했니?
뭔가가, 뭔가가 있다고 나오는데 자꾸만.
겁도
얘기를 한번 해봐요. 겁탈해서 혹시 임신하고 그런 거 없었어?
술 먹,
어? 아, 얘기해. 아, 감추고 그러고 앉아있으면 어, 나도 얘기를 안 해줄 거야.
둘이 술 많이 먹고, 네, 술
답답해 환장하겠네. 겹, 겁탈해서 임신을 해갖고 결혼한 거야? 어? 이게 트라우마가 그 한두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나 있는 거잖아 지금. 어, 와이프 같은 성향은 포기 상태잖아. 자포자기. 야, 살아야 되는갑다. 분명히 그랬을 거라고. 거기 가뜩이나 상처가 있는 데다 대고 어, 막 억압성 있지, 목조르지.
근데
나 같아도 야 못하겠다 야 너하고.
겁탈이라고 와이프, 와이프가 생각하시면 저랑 결혼 안 하죠.
아, 내가 더
전에 얘기했잖아. 상대방이 받아들였을 때는 이게 본의 아니게 임신을 하면서 할 수 없이 결혼하는 것도 나는 보인다고. 정말 이 남자까지 싫어졌어. 너무 싫어. 이럴 때는 여자가 못 살겠다고 하겠지. 어? 근데 성향 자체가 이제 좋은 표현을 쓰면 인내가 강한 거고, 어, 참을성이 좀 과도하게 굳이 뭐 저런 것까지 참아야 되나 할 정도로 조금 답답한 부분은 있어.
네.
이게 해, 해결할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닌데 지금 무조건 여자 쪽에서 제가 안 좋아가지고 못 살겠어요 이렇게만 나가면 안 된다는 거야. 개선점이 없어.
계속 참아야 되나요, 저는? 그러면?
내가 지금 뭐, 야, 지금 이런 부분을 해결을 해나가라고. 그 가슴에 응어리를 좀 풀어주라고. 그걸 누가 풀어줘? 겁사는 네가 풀어줘야지. 내가 가서 풀어줘? 상처로 남아있는 거야 지금.
지금 만약에 와이프가 저를 만약에 다시 관계를 하면 지금 뭐 그런 싫어하니까 안 하죠.
지금 하,
그러니까 이거를 개선을 해. 그리고 또 우리 대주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때는 막 욱하는 마음에 어디 뭐 이상한 데도 가고 싶고 하지만 그런 것도 못해 또 성향이.
맞습니다.
응,
그러니까 이 가정을 지키려고 하면 어떻게 개선을 찾아야지. 어? 그리고 본인의 이런 행동들은 그게 폭행이지 뭐요. 이건 심각한 수준이야 삼촌아.
옛날 그 일 때문에 와이프가 그런 건지 진짜 정말 꿈에도 몰랐거든요.
그래.
네.
부부잖아. 어, 해로를 하고 이제 평생을 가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내가 그때 너무 철딱서니가 없었다. 미안해. 남편이 사랑으로 그냥 보듬어주고 그 상처를 녹여준다 하면은 얼마든지 어, 좋은 부부 금실을 유지하면서 평생을 갈 수 있다라고 내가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아,
지금도 너무 많이 늦었어. 너무 멀리 왔잖아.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그렇게 어, 하고 살면 되지 뭐. 그지?
아, 네.
음.
정말 잘 알았습니다.
네, 그래요.
네, 가서 대화 많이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
많은 대화를 하세요.
네네.
네.